안녕하세요. 로마 이야기꾼입니다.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은 캄피돌리오 광장이에요. 이 캄피돌리오 광장이라고 하면은 잘 모르시겠지만은 그 캐피탈, 영어의 capital 있잖아요. 그 capital이 근원이 된 데가 바로 이 광장입니다. 이 광장은요, 예전에 로마가 처음 건국할 때 로물루스, 레물루스 아시죠? 그 늑대젖을 먹고 자란 형제가 있었는데 둘이 어디를 로마 수도로 정할지를 두고 처음에 이제 서로 싸우게 되죠. 로물루스는 이 캄피돌리오 이 언덕을, 그 다음에 레물루스는 팔라티노 언덕을 서로 이제 그쪽을 정하자고 하는데, 그래갖고 공평한 판정을 위해서 서로 내기를 합니다. 정해진 시간에 아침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여기서 서로 그 언덕에서 관찰했을 때 새가 많이 모이고 지나가는 데를 그 수도로 하게 됩니다. 그 의미가 있는 그 경쟁인데, 이게 무슨 말이냐? 이 새가 많이 지나간다는 건 그 당시에 그만큼 거기에 이제 벌레가 많이 있고 땅이 비옥하다 이런 뜻이겠죠. 결국 로물루스가 이겨서 이 카피톨로 언덕을 갖다가 수도로 정합니다. 그래서 예전에는 여기서 보시면은 많은 그 옛날에 정말 그 로마 말 그대로 행정의 중심지였죠. 그러다 보니까 이 오른쪽 여기는 예전에 이제 호민관 건물이었고, 저 마주 보이는 저 건물은 그 상원, 그 원로원 건물이었어요. 근데 그 이후에 이제 로마가 멸망하면서 거의 이것이 망쳐지고 부서지고 볼 것이 없게 만들어졌었죠. 그런데 그 후에 1500년경에 이제 그 바오로 3세라는 교황이 여기 이제 의미가 깊잖아요. 로마의 가장 시작이란. 그래서 이 위엄을 갖다가 다시 보여줘야겠다고 생각해서 재건을 결심합니다. 근데 그때 부른 게 바로 이 미켈란젤로입니다. 미켈란젤로. 이 미켈란젤로가 여기를 맡았는데 그 당시만 해도 참 미켈란젤로도 난감했죠. 왜? 너무 여기가 파괴돼 가지고 어떻게 손 볼 수가 없었어요. 이 건물하고 두 건물만 남고 이 진입로도 뭐 그 거의 그냥 흙길로 이렇게 만들어진 상태였었죠.
그나마 이제 그 교황께서는 미안한지 이 뒤에 이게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그 청동상인데 이걸 이제 어디서 그 수집한 거를 여기다가 미안한지 하나를 줍니다. 근데 이 미켈란젤로의 천재성이 이런 데서 보입니다. 무슨 말이냐? 요 건물과 저 마주 보이는 이 시청 건물이 그나마 직각도 아니었어요. 83도의 그 마름모였거든요. 딴 그 건축가 같으면 상당히 난감했을 텐데 미켈란젤로는 이 새로운 새 빨라쪼를 같이 지으면서 서로를 갖다가 이렇게 직각이 아니라 이 마름모로 이렇게 만듭니다. 그 이유는 이 원근법이라는 것 때문에 그래요. 무슨 말이냐? 만약에 이거를 세 개를 갖다 다 이렇게 직각으로 만들면은 저쪽에서 멀리서부터 이렇게 봤을 때 안쪽은 좁아 보이겠죠? 가까운 쪽은 넓어 보이겠죠? 근데 아예 이 만들 때 당시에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여기 뒤를 갖다가 먼 쪽을 넓게 만들고 여기를 갖다 좁게 만들면은 이 원근법의 효과에 의해서 멀리서 봐도 이게 딱 그 직각처럼 보이겠죠. 이런 또 원근법의 모습은요, 이 계단에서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무슨 말이냐? 이게 그 카피톨리오 언덕을 갖다가 이 올라오는 계단이거든요. 근데 이 계단도 재밌는 게 저 아래 제일 밑에서의 넓이와 이쪽의 넓이가 크게 차이 납니다. 저 밑에서는 약 한 9m, 그 다음에 이쪽 밑 위로 와서는 12m 정도가 넓어집니다. 왜? 저 밑에서 봤을 때 이렇게 해야만 밑에서 봤을 때 그냥 일반 계단이라면은 제일 멀리 있는 것이 좁고 작게 보이겠잖아요. 근데 그렇지 않게 밑에서 봐도 일정한 모양으로 되게 이렇게 만든 것이 이 바로 그 미켈란젤로의 천재성이죠. 이 미켈란젤로는 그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청동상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지금은 이 오른쪽에 있는 거는요, 그 예전 그 상원 건물인데, 아니 그 원로원 건물인데, 이제 그 후에 궁전으로 됐다가 그 후에 다시 이제 이걸 두 개의 궁전을 합쳐가지고 하나의 이제 그 박물관으로 쓰고, 저 마주 보이는 거는 예전에 이제 상원, 아 이게 이제 오른쪽 게 호민관 건물이요. 호민관 건물이요. 이 마주 보이는 게 상원 건물인데 이거는 지금도 로마시의 시청으로 쓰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저 왼쪽에 보이는 것도 이거는 새로 이제 지은 거죠. 이것도 이제 박물관으로 쓰고 있죠. 이 밑에 이 밑에를 보시면은요, 그 선이 이렇게 쭉 그어져 있죠. 근데 이게 지금 이제 가까이서 보면은 어떤 모양인지 잘 감이 안 잡히실 텐데, 인터넷에서 그 공중에서 찍은 사진을 보면은 이 별 모양 12, 12개의 그 각이 그려진 별 모양이 아주 아름다운 별 모양이 그려집니다. 이거는 이제 의미가 말 그대로 모든 길은 로마에서 시작된다고 했잖아요. 그 로마의 길 중에서도 가장 구심점이 여기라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어디 그 유명한 관광지 가보면은 뭐 여기서부터 모스코까지 몇 킬로, 여기서부터 뭐 서울까지 몇 킬로 막 이렇게 적어놓은 데가 있잖아요. 그것의 원조의 원조가 바로 여기입니다. 그러니까 모든 세계가 여기서부터 시작된다는 것들을 이렇게 이제 나타나려고 미켈란젤로가 그런 의도로 만들었고요. 이 미켈란젤로의 건물, 한번 건축의 모습을 보십시오. 이것도 그냥 여느 건축이랑은 조금은 달라요. 뭘까요? 이 그리스 로마 시대 거 이 열주 형식, 그러니까 그 석주를 갖다가 해서 건물로 만드는 거는 똑같지만은, 저 한번 기둥을 보십시오, 여러분. 기둥이 그 둥그런 그리스 신전 같은 이런 기둥이 아니라 그걸 응용해 갖고 이 벽에 붙입니다. 각지죠? 이것을 갖다 필라스터라고 하는데, 필라스터도 이제 그런 걸 응용한 거고, 코린토식, 그러니까 저 위에 이제 꽃 모양 코린토식 필라스터인데, 이거를 다시 이제 미켈란젤로의 또 응용력이 발휘해서 1, 2층을 갖다가 합쳐서 한꺼번에 만듭니다. 그렇게 함으로써 이 2층의 단층 건물이, 아니 그 높지 않은 건물이지만은 상당히 크게 보이게 하고, 그 위에 창문 하나 하나 하나, 그 다음에 밑에 창문 하나도 보세요. 밑에는 삼각형, 그 위에는 원주형 pediment를 이용해 가지고 통일감이 있으면서도 또 지루하지 않게 이런 형태로 만든 것이 바로 이 미켈란젤로의 천재성입니다. 예, 이 뒤에 보이는 것이 바로 이 마르쿠스 아울렐리우스 황제의 청동 기마상입니다. 이 마르쿠스 아울렐리우스는 이 로마의 오현제, 그 5명의 현명한 왕 중에 제일 마지막 왕이었거든요. 여러분도 아마 그 고등학교 다닐 때 명상록, 마르쿠스 아울렐리우스 황제 명상록 이런 게 조금은 기억나실 거예요. 우리 그 스토아파의 정말로 거두죠. 그러니까 뭐냐면은 뭐 그 겸손해라, 검소해라, 뭐 이런 현명하게 살아라, 막 이런 절제하며 살아라, 이런 것이 이제 많이 들어가 있는 얘기죠. 그래서 그 황제는 이 철학사 중에 속에서도 상당히 그 중요한 인물이 하나인데, 개인적으로는 제가 좀 좋아하지 않는 황제, 아니 그 황제에 좀 오점이 있습니다. 뭐냐, 이 그 전까지만 해도 로마는 그 다음 황제를 정할 때 자기 재임 기간 동안에 정말로 유능한 사람을 받았다가 그 사람의 뭐 출신이나 아니면 그 사람의 나라 이런 걸 고려하지 않고 그런 거에 선입관을 갖지 않고 정말로 똑똑한 사람을 뽑아갖고 그 전통으로 정말로 아주 좋은 황제들이 계속 배출되는데, 유독 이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결국은 자기 그 후계자를 갖다 자기 아들 코모도스라고 하는 그 황제가 있는데 약간 성격이 좀 좋지가 않습니다. 그래갖고 그 이후로부터 이제 그 로마가 꼭 그 사람 때문에는 아니었지만은 정말 이제 내리막길로 가는 그 제일 출발점을 만들어준 그런 황제이기에 제가 조금은 좀 실망스러운 황제 중에 한 명입니다. 자, 여러분, 이 카피톨리오 언덕, 미켈란젤로가 만든 카피톨리오 언덕, 로마에 꼭 한번 오셔가지고 보시고 또 여기에 그 역사성 이런 거를 갖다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여기에 앉아가지고 휴식 취하면서 이렇게 여행을 하면은 정말로 또 근사한 곳에 하나가 이곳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여기까지. 그리고 여러분에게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.